세아 반갑습니다. 세아. 아우, 그걸 지금 말해주면 어떡하냐고.
또 방송 옆으로 들고 버추얼
<laughs> 아니 여러분, 나 근데 너무 떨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아니 근데 님들, 내가 일단 버추얼을 킨 이유가 뭐냐면은 살짝 고지할 내용이 있어. 일단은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은 그냥 재료만 준비해놨어. 그리고 이제 재료를 뭐 손질을 한다던가 그런 걸 하고, 그리고 저 책상 저 끝에 쪽에다가 모니터 옆에 공간이 그래도 좀 넓게 있어.
가 유행이라서 솜탕 하려고 한데 억밤이지?
걷다가 버너를 놓고 이제 보글보글 끓일 것 같아요. 생닭 사왔잖아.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있잖아. 이렇게 막 빨개 벗고 막 이러고 있는 거 있잖아. 그거. 그래가지고 그거 잘라야 돼.
아닌가? 뭐지?
그거밖에 없던데요?
암튼 메네라 크기가 더 커져서야.
아니 그거밖에 없다고. 마트에, 동네 마트라서. 얘들아, 나 근데 나 너무 오들오들 떨려. 어떡해? 내가 어저께 이걸 준비하면서 누누이 무조건 그날 하겠습니다 이게 아니라 그냥 뭐 그날 할까 말까 하다가 갑자기 새벽에 복날에 폭방을 해야겠어 하고 갑자기 충동적으로 캠을 샀어요. 나 맨날 이런 식이야. 뭐 합방 같은 것도 존나 급발진해가지고 나 내일 합방해야겠어 약간 이런 식이고, 뭘 하든 간에 존나 충동적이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를 주워 담는 건 미래의 나잖아. 그래서 어저께 내가 이걸 왜 한다고 했지? 무서워 이러고 <laughs> 매너라가 오는 거야 어제. 나 어제 오늘 아침에 잤어. 그래서
사고가 대부분 단절되어 있는 이상한 사람.
아, 이상한 사람은 아니야. 뭐 카페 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오늘 작정하고 메네라 룩이야. 오늘은 진짜 역대급 메네라 룩이야.
거보다 작은 거 보면 섭섭하잖아.
안녕? 누구냐고? 나 세라세라. 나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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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가 그래가지고 내 버추얼 뚱뚱하다 했지?
그렇네요.
어? 내가 더 날씬하다 했잖아.
책상 밑에서 당장 나와라 유세라.
아, 나 여기 있다고. 아, 근데 너무 어색하다.
처음 뵙겠습니다.
얘들아.
야, 돼지라며? 기만한 거냐?
어? 나 말고 너 말한 건데? <laughs> 난 돼지 아닌데?
그래서 암카는 어디감?
결국에는 반캠을 해버렸구나, 세라세라야. 고양이 어딨냐고? 고양이 밖에 있지. 코르셋 아니야, 이거. 이거 그냥 옷이야, 면이야, 면.
장가에 아직 합법인노.
그냥 내가 날씬한 건데. 뻘 맞지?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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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오늘 다시 보기 남음?
아, 잠깐만, 님들 나 화장실 한 번만 다녀올게요. 나 너무 무서워. 야! 어때?
제발 지은 니은 신경 쓰이게 요리하다가 옷에 빨간 국물 하나만 툭 튀어라.
쫌지! 귀엽지? 아, 좋아. 아니 왜? 밤토리 엄청 순하지? 가만히 있어. 엄청 착해. 거의 골골대고 있어 지금. 아, 이제 싫어?
너 나가고 밤토리 뽁뽁이만 올려놓고 나가라.
자.
이제 너 볼 거 다 봤으니까 요리하고 옷에 많은 거 안 봐도 됨 시오끼야.
어? 어? 나 아직 요리 시작도 안 했는데?
테러야 뚱지만 남기고 넌 나가서 요리나 해와.
아, 왜? 이제 슬슬 갖고 올까요, 님들 그거? 닭? 닭이랑 칼, 도마 이렇게만 갖고 올게요. 자, 시작할게요. 너무 도마가 작은데요, 님들? 어, 슈발. 뭐가 물이 이렇게 많죠? 요리해봤자며 저 닭 처음 만져보는데요?
아, 일단 키친타올도 가져와서 닦으면서 할.
요리를 그럼 어디서 해? 아니, 그냥 자르면 되는 거 아니야?
아오, 치킨타올 가져와 임마. 으으.
그런 거 없는데요? 아니, 아니. 흥분하지 마봐.
도마가 쇼발 학교 다닐 때 쓰던 책.
흥분하지 마. 언어 폭행 멈춰주세요. 어떡하지 그러면? 존나 열받네.
꺼져라.
응? 그러게 날 빡치게 하고 지랄이야 지랄이.
일부와.
왜 이렇게 안 썰려? 열받게.
다.
<laughs> 안 썰려. 안 썰린다고. 좀 썰리라고 썰리라고 좀 썰리라고.
잘났다 치고 캠 잠깐 꺼졌다가
아우.
C, E, E, 발.
오케이.
오, 지진 났다.
어떤데?
존나 흔들리네.
어떤데 어떤데 어떤데? 이거 근데 어디다 아, 님들 이거 봐봐요.
너 요리할 줄 모르지.
썰렸어. 뼈를.
을 만드시면 국물에 뼈 조각 터져서 밥 비벼 먹을 때 씹힙니다.
봐. 어떤데?
관절 따라서 발골하셔야 됩니다.
어?
도네가 이렇게 밀리고 있니?
이거 뭐야 이거? 목이구나. 아, 깜짝이야.
앉아서 살도 그냥 좆대로 잡는 게 진짜 개초열 받는다.
<laughs> 아니.
실시간 저혈압 치료 방법 하면 안 되겠죠?
아, 깜짝 놀랐어. 아니, 봐봐. 이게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러면 내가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어떻게 오해를 안 해요, 이거를. 나만 또 병신이지, 또.
이거 뭐냐?
어? <laughs> 나만 또 병신.
겟트워크 시즌2냐? 얼마를 더 벌려고 이러는 거냐?
너네가 봐도 그렇잖아. 생닭 처음 만져본단 말이야. <laughs> 그러길래 왜 다른 방송을 보고 지랄이야, 지랄이.
하는 거 보니 손이 소년들 못함.
어? 어?
에라이 개년임.
어? 여기 똥꼬 있다, 그러면. 아, 헉! 어머, 이거 봐. 헉! 어머, 어머, 어머.
요잘버 추천받음.
왜 이렇게 넓은. <laughs>
스포한다. 손질에 1시간 쓰고 덜 익혀서 한입 씹은 거 다시 넣고 또 끓일 거다.
나 이런 거 처음 봐.
내가 너네들 시간 절약시켜줬다.
미친년이냐고요? 네. 몰랐어요? 어때요? 이거 5분 동안 물에 데쳐야 되거든?
인도
버너 갖고 올게, 버너. 으?
쿡방이 아니라 생닭 해체 방송 아님?
으? 아, 근데 묘하게 좋은데, 냄새?
왜 안 되지?
세라야 번호.
냄새가 이상한데요, 님들? 가스가 새나봐.
깨지는 거 거임.
잠깐만, 무서워. 어떡해?
거 아니냐.
봐봐. 아, 안 보이겠구나.
비키니 세라고 나발이고.
꽝 한 번에 이 자리에서 바로 정상화 역시 대들어.
<laughs> 잠깐만.
그래서 술에 담그는 거죠.
됐다, 됐다. 아닌가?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이거?
우리 삼촌이 자주 하던 말이 있는
을 창문을 열어 일내린다.
오! 됐어! 키야!
칼로 그지랄할 거면 차라리 숟가락으로 벗겨주세요.
아!
감사지발.
깜짝이야. 배웠어. 안 죽어. 아, 힘들어. 나 이제 뭐해? 배달 안 할 거예요. 뭔 배달을 시켜.
닝.
양념장? 진간장 한 컵. 컵 어딨어? 여기 있다. 물이 들어있네. 물이 있었지만 물이 없어요.
주어머님입니다. 아유 사장님 요리를 참.
<coughs>
발 저걸로 한 컵 넣는 병신이행 아니지.
아, 이 종이컵이에요? 없는데요?
한 컵 나오면 느그 치맛봉.
아, 종이컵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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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갖고 올게, 갖고 올게. 이거? 이거 조금 긴데, 이것도?
뭐 있는데 없는데 뭔 땅으로 요리 시작한 거임.
아니, 아니요.
여러분 유세라도 머리 달려있으럼 병신머저리 같은 사금이 집 컵 용량 180ml 정도 되니까 옆에 용량 되는 컵으로 해라 씨발.
없는데 어떡하라고. 일부러가 아니라 진짜 없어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만들어줄게, 내가. 됐지? 종이컵.
귀스 생물.
됐지? Good.
아오 씨발아 진짜.
아, 왜 욕하는데? 맞잖아, 이거. 아니, 좀 넓어, 이게. 얘 원래 거보다. 진간장 1컵. 반 컵?
당첨된 사람들 크크.
반 컵 넣었죠? 그리고 고춧가루 5스푼, 미림 1스푼, 미림 없고, 설탕 3스푼, 설탕 없고, 다진 마늘 1스푼.
진짜 개나 주라고 하려고 했는데 개한테 주면 동물학대라.
알라, 근데 마늘을 많이 넣으면 맛있어. 인정?
오늘 처음 왔는데 지옥이네요.
한 숟갈 더 나올까요? 그리고 고추장 1스푼.
재료들이 있기는 있다는 거임.
불철주야 고생이 많으십니다.
아니, 닦아야지. 여기 묻으면 안 되잖아요. 1스푼. 너무 많나? 이 정도?
난 저거 왜 맛있을 것 같냐. 내가 먹진 않을 거지만 세라가 저거 만들면 다 먹어주겠지?
그치? 그럼. 나 귀찮아도 어저께 엄마한테 연락 왔거든?
1시간 30분 동안
엄마가 자기 집에 오라는데 들고 가야겠다, 이거.
이 새끼 눈치 보는
엄마 줘야겠다. 내가 직접 한 요리야, 엄마 하면서. 캬.
나 엄마한테 요리도 해준 효녀인데.
요리하는 꼬라지랑 책.
아, 나 고춧가루랑 설탕 가져올게. 님들아, 좆됐음. 설탕이 없음. 생각해보니까 내가 설탕을 산 게 아니라 설탕을 살까 하고 고민했던 거를 샀던 걸로 착각을 했던 거였네? 아니 근데 님들 이건 있거든? 여기 안에 설탕 조금 있는데 이거라도 넣을까? 이거 설탕 묻은 쫀득인데. 진짜 설탕이 조금 있어요.
다 그만 웃겨 유유.
이거라도. <laughs> 아니 이거 설탕이 안에 있는 거 진짜로. 진짜 설탕이야.
야이 미친년아.
아니 없어. 진짜 설탕이 없어. 근데 진짜. 진짜 설탕이라니까 이거? 조금밖에 없다. 그리고 고춧가루
넣어도 될 듯? 내가 먹을 거는 아니니까 그냥 다 넣자.
한 숟갈.
시바 사이다 넣고 물량 조금 줄여.
어, 씨발! 어떡해! 어머, 어떡하지? 아니 진짜 어떡하지? 아, 대충 5스푼이겠지? 아니 내가 님들 이게 오른손 같지만 이게 왼손이거든요? 여기가 오른손이야. 이게 반전이어가지고. 얘들아, 맛있을 거야. 사이다 갖고 올게요.
고기 내 손을 데리고 유이를 계속 모욕인데?
먹던 건데 괜찮지? 새벽에 먹던 건데. 얼마큼 넣어?
이유가 있었네. 크크크크크크크크.
한 이 정도? 다 넣으라고?
와, 허, 크시, 팔, 크크크 참, 크크와.
이렇게? 다 넣으라고? 다 넣으면 안 된다고? 다 넣으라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알았어.
살려주세요, 제발. 전 모른다니까요. 으그근고.
근데 이게 양념이 <laughs> 이렇게 한 다음에 10분 동안 숙성을 하래. 섞은 다음에.
쿡방 전에
이건 안 넣었나? 이거?
일단
이거 얼마큼 넣어야 돼?
꼭 맛보고 반갑어요.
이거는 레시피 안 써있거든?
왜 숙성이 아니고 발효같지?
꼬집?
군침이 싹 도는 유희견이면 개추.
이 정도? 아니 왜냐면은 많아.
따는
지금 엄청 많아. 이게 양이 많아가지고. 됐어. 10분.
칼칼한
나 어제 종태원 가서 내 완식이랑 남의 꼴 돌렸잖아.
여기다가 이제 넣을게요. 투하합니다. 유기견 넣을게. 다음 생엔 꼭 내 방송만 보거라.
그러지마, 내가 잘못했어.
기견아 즐거웠다. 감자 넣고 중불에 15분 끓이래. 나왔어. 이것도 갖고 왔어. 여기다가 간개밥이에요. 이렇게 먹으면. 쿠팡에 팔거든요? 자취생들 이거 고트임 개맛있음. 진짜 맛있어요 이거. 광고 아니야. 이거 시키려면은 2주 기다려야 돼요. 해외 배송이라서. 맛있어요. 색깔 봐. 지리지. 닭 안 먹으려는 거 아니에요. <laughs> 닭 안 먹으려고 꼼수 부리는 거 아니에요.
아이씨 유세라가 꼬려서 병 걸릴 것 같네 이런.
닭도 먹을 거예요. 자, 오늘은 모녀덮밥을 먹어볼 건데요. 뭐더라? 오야꼬동인가? 오늘은 오야꼬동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야. 먹어볼게요.
맛있어!
한 모가지는 닭주다.
<laughs> 혼신의 연기 중 아니에요. 뭔 혼신의 <laughs> 연기 중이야. 먹었어요, 진짜. 원래 조금씩 먹어.
구라.
먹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아, 진짜. 나 완전 그거 같은데. 현모양처? 나 자질이 남다른데?
간개밥으로 혀 마비시키고 닭 억지로 삼키는 거임?
<laughs> 아니라고. 진짜 맛있어요, 진짜. 나 레시피 그대로 했잖아. 어떻게 맛이 없는데. 색깔 보이시죠? 제가 다 껍질은 못 먹어가지고 껍질은 벗길게요.
와, 진짜 똑똑하네. 일부러 살 별로 없는 목.
아, 네, 껍질을 못 먹어요. 먹으면 토해.
사실 우리가
자, 하고 국물 묻혀가지고 껍질 벗겼으니까 국물 리필해서 먹어볼게요. 음! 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는데, 님들? 왜 안 믿지?
세라야, 솔직히 말해봐. 조금 짜긴 하지?
아니, 진짜 하나도 안 짜. 아, 진짜 맛있어요, 근데 진짜.
이거 닭이 달라진 것 같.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너 솔직히 간개밥 먹.
맛있어, 맛있어. 아, 배부르다. <laughs> 아, 맛은 있는데 제가 소식해가지고요. 맛있어. 진짜 맛있다니까요. 아니, 간이 운이 좋게 잘 됐어요. 근데 진짜로. 사이다 넣었던 거 좋은데? 왜냐면 처음에 양념만 먹었을 때는 뭔가 매운맛은 뭔가 딱 닭볶음탕 맛인데 뭔가 감칠맛이 없는 느낌? 근데 걷다가 미원 넣고 사이다 넣었잖아. 그래서 괜찮은 것 같은데? 설탕도 넣고. <laughs> 그 쫀득이 설탕 그거 신의 한 수였던데? <laughs> 제가 원래 햇반을 먹으면은 이거 반을 갈라가지고 한 끼에 반만 먹어요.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라 반 먹으면 배가 불러.
서 대기 중이신 핑치 뿔치분들 다 드셔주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반 먹고 남은 건 다음 끼니에 먹는단 말이야? 근데 이것만 밥에 넣잖아? 이것만 밥에 넣으면 한 공기를 다 먹음. 맛있어서. 진짜로. 이거 개맛있어. 자취생들 빨리 사. 광고 아님. 해외 제품임. 아워 광고겠냐고. <laughs> 난 진짜 꿀템만 소개해.
특히 밥이 제일 맛있다는 거죠.
뭐라고 검색하면 나오냐고? 까먹었는데? 몰라. 핸드폰이 지금 없어요. 내가 핸드폰이 거실에 있어. 돈키호테 타먹어. 저거야 저거. 돈키호테 타먹어 어쩌고. 국물 한 입 떠먹어보자. 국물을 싹 해가지고. 아우 짜! 국물 좀 짜네? 이렇게 해서 세라세라의 오늘 쿡방은 끝이 났어. 캬. 얘들아 오늘 봐줘서 고마워.
뒤진다 돈가스에 이은 뒤진다 닭볶음탕완.
캬캬캬. 나 오늘 솔직히 너무 막막했는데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먹는 것까지 했다. 너네 솔직히 나 오늘 아까 생닭 갖고 와가지고 자를 때까지만 해도 아찔했지? 아찔했을 거야. 왜냐?
뒤지기 전에 일으켜서 드록스 내놔라.
진짜 아찔했음. <laughs> 나도 그리고 뭔가 힘들었어. 어떻게 해야 되지 하면서. 근데 결국에 세라세라 해냈잖아? 해냈잖아, 해냈잖아, 해냈잖아. 그러니까 이거 뭐 닭이 살모넬라였나? 그런 거 있잖아. 그것 때문에 닭 물에 아직 씻지 말라는 거고. 근데 여기다가 내가 아까 그거 닦아버려가지고 내가 한번 알아볼게. 방송 끝나고 소독할 수 있는 거라던가 한번 알아볼게. 그래도 병균 감염되긴 싫으니까. 캬캬캬캬캬. 아, 치우기 귀찮아. 밥 먹으면 누워야 되는데. 그치? 짐승이냐고요? 예. 이터널 리턴 망간부! 얘들아, 이터널 리턴 망간부! 한 번씩 하고 가. 너네 다 이리견들 아닐 거 아니야. 한 번씩 하고 가. 이리가 뭐냐고? 내가 하는 게임.